아우터 월드의 간단한 줄거리를 말하자면 식민지 개척을 위해 수많은 인재를 태운 희망호는 할사이온 행성계로 보내졌습니다. 하지만 할사이온 최고통치위원회 이사회의 이기적인 행동에 의해 희망호는 우주 저편에 잊혀지고 맙니다. 주인공은 희망호에 탑승했었던 식민지 개척인이었지만 주인공 역시 이사회의 만행에 벗어날 순 없었습니다. 그렇게 잊히려나 싶었지만 웰스 박사의 도움으로 냉동 상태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웰스 박사는 이대로 이사회의 만행을 두고 볼 순 없다. 자신을 도와달라 라고 말하며 주인공은 깨어나자마자 할사이온 행성계를 여행하게 되는데 라는 스토리입니다. 솔직히 이런 스토리는 줄거리만 보면 엔딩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이 이런 블록버스터급 이야기를 거치며 이사회를 박살내겠죠? 그렇다면 이 게임은 무엇을 중요시했느냐? 바로 사이드 스토리입니다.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게 되면 게임 속 도시들을 돌아다니게 됩니다. 도시마다 NPC들이 꽤나 많고 파벌이 존재하는데 NPC들이 주는 사이드 퀘스트가 매우 많습니다. 파벌마다 각자의 사정이 있고 내막을 알기 위해선 사이드 퀘스트를 깊게 진행해야 합니다. 퀘스트들이 완성도가 높다고 말하기 힘들지만 NPC들과 심도 있게 대화하는 것처럼 대화 선택지가 넓고 때로는 진지하게 고민해야 되는 선택지도 나옵니다. 문제는 NPC와 대화를 어마무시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초반에는 선택지가 매우 다양하여 재미있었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비슷한 양상이 반복돼 지치게 되었습니다. 도시의 숨겨진 뒷면을 보려면 결국 사이드 퀘스트를 진행해야 하는데 성격 급한 저로서는 마지막까지 일관되게 못하고 결국 메인 퀘스트를 끝내었죠. 스토리는 여기까지 말하고 그래픽과 전투에 대한 느낀 점을 말해보겠습니다. 아우터 월드의 풍경은 아름다운 외행성을 잘 표현했습니다. 지구의 자연과는 많이 다른 다채로운 자연을 게임 속에서 구경할 수 있습니다. 행성마다 확연히 다른 환경과 생태계를 보여주는 것은 아니지만 질리지 않는 그래픽이라는 건 장담합니다. 전투 타격감만은 게임 중에서도 탑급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전투 난이도는 많이 아쉬웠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좋은 장비를 갖추게 되는데 전투가 너무 쉬워진다는 겁니다. 게다가 특출나게 강한 네임드도 별로 없습니다. 실제로 엔딩까지 죽은 횟수를 10손가락으로 셀 수 있을 정도입니다. 물론 과학무기라는 아우터 월드의 특수 무기들을 사용하여 개성있게 전투할 수도 있지만 굳이 그래야 할 이유가 없다는 게 흠이라면 흠입니다. 게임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자면 초반에만 재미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지겨워지는 게임이라고 평가합니다. 그런데 해외 리뷰 점수는 말도 안 되게 높은 점수더군요. 게임을 플레이해보고 느끼는 관점은 다르겠지만 해외 리뷰 점수는 너무 과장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앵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